안녕하세요. 고양특례시 세무사 자닮세무회계 세금연구소 송대권 세무사입니다. 세무사라는 전문 자격사는 지난 1961년에 제정된 세무사법 규정에 근거하여 창설되었으며 공공성을 지닌 세무 전문가로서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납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게 하는 데에 이바지하는 것을 사명으로 표방하여 세금 주권자인 국민과 기업의 기본권과 재산권 등 권익을 지키고 납세와 사업 운영에 필요한 전문적인 세무, 회계, 경영 자문을 제공하여 온 것은 물론 신고납세제, 전자신고, 성실신고 확인 등 선진적인 조세제도를 정착시켜 세계에서 가장 경제적인 세금 제도가 되도록 하는데 주도적이고 헌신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이 납세자인 국민과 기업을 위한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는 16,500명의 세무사로 구성되어 있는 한국세무사회는 세무사의 품위 향상과 직무의 개선 발전을 도모하고 세무사에 대한 지도 및 감독에 관한 사무를 하도록 하기 위하여 설립되어 조세제도와 세무행정 발전에 필수적인 세무사 회원에 대한 등록과 징계 등 회원관리와 감독, 직무에 대한 철저한 감리는 물론 직무 품질을 높이는 직무 및 컨설팅 회원교육, 회계 세무 프로그램과 직무 플랫폼의 보급 등의 다양한 활동을 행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 한국세무사회는 서울, 중부, 부산, 인천, 대구, 광주, 대전 이렇게 총 7개의 지방세무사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7개의 지방세무사회 중 하나인 인천지방세무사회는 인천지방국세청이 인천광역시와 경기도 북부 일부 및 서부지역 중 광명시, 김포시, 부천시, 그리고 강원특별자치도 철원군의 세무 관련 직책을 관할하는 것에 대응하여 세무사법에 따라 한국세무사회에 등록하고 이들 인천광역시 그리고 경기도 북부 서부 일부 지역에서 세무대리 업무를 영위하고 있는 세무사들로 구성되어 있는 단체입니다. 인천지방세무사회는 지난 11월 28일과 12월 2일 두 차례에 걸쳐 소속 회원들을 대상으로 하여 국세청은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에 대하여 2023 사업연도 법인세, 소득세 정기세무조사 선정대상에서 제외하는 세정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라는 제목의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발신하였습니다. 즉, 인천지방국세청 법인세과 측에서 현재 국세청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세정지원과 관련한 정보에 대한 세무사를 대상으로 한 홍보 업무를 인천지방세무사회에 위탁한 것입니다. 이 일자리창출우수기업 세정지원의 수혜 대상이 되는 기업은 구체적으로 첫 번째로 2023 사업연도 수익금액이 1,500억 원 이하인 조세특례제한법상 중소기업으로서, 두 번째로 2025년에 상시 근로자 수를 2024년 대비 2% 또는 3% 최소 1명 이상 증가시킬 계획이 있어, 세 번째로 일자리 창출 계획서를 제출하고 그 계획을 이행한 법인 및 개인 사업자가 그 대상입니다. 참고로 여기에서 상시 근로자 수는 해당 연도 매월 말 현재 상시 근로자 수의 합을 해당 연도의 개월수로 나누어 산출합니다. 세무조사란 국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 또는 경정하기 위하여 질문을 하거나 해당 장부, 서류 또는 그 밖의 물건을 검사, 조사하거나 그 제출을 명하는 활동입니다. 즉 세무서 등의 과세관청이 이른바 조세의 과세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과세 요건을 충족하는 사실관계의 존재 여부를 파악하는 절차가 필수적이라고 할 것인데, 예외적으로 이와 관련한 납세자의 자발적인 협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세무공무원이 과세권을 적정하게 행사할 수 있는 일정한 조사 권한에 근거하여 과세 자료를 수집하기 위하여 납세 의무자와 관계인 등에게 필요에 따라 질문을 할 수 있고, 또한 관계서류, 장부, 기타 물건을 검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이러한 일련의 절차를 세무조사라고 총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국세청의 일자리창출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법인 및 개인 사업자 등의 기업체를 그 선정 대상에서 제외하는 이른바 정기세무조사와 관련하여 현행 국세기본법 제7장의 2 납세자의 권리에서는 관련 조문들에서 세무조사와 관련된 제반사항들을 규정하고 있는 것인데, 이 중에서도 정기세무조사와 관련하여서는 세무공무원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정기적으로 신고의 적정성을 검증하기 위하여 대상을 선정하여 세무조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첫 번째로 국세청장이 납세자의 신고 내용에 대하여 과세자료, 세무정보 및 주식회사의 외부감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사의견, 외부감사 실시 내용 등 회계성실도 자료 등을 고려하여 정기적으로 성실도를 분석한 결과 불성실 혐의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 두 번째로 최근 네 과세기간 이상 같은 세목의 세무조사를 받지 아니한 납세자에 대하여 업종, 규모, 경제력 집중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신고 내용이 적정한지를 검증할 필요가 있는 경우, 마지막 세 번째로 무작위 추출 방식으로 표본조사를 하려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과세관청이 행하는 세무조사 절차와 관련하여 예전부터 가장 논란이 많았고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 왔던 것은 역시나 세무조사 대상의 선정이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과세관청이 이전부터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집권 세력, 즉 이른바 윗선에 특정한 정치적 동기에 부안해동하면서 세무조사 대상을 선정하여 세무조사를 수행하는 행태를 반복하여 오면서 세무조사 자체의 공정성, 적법성을 저하시키고 나아가 국민의 국세행정 신뢰 자체를 실추시켜오는 일이 비일비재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과세관청의 구태와 악습을 타파하기 위하여 현행 국세기본법은 세무조사와 관련한 정기선정조사와 수시선정조사에 대한 규정을 마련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여 오면서 종전보다는 많은 개선이 이루어진 것은 사실이나 세무조사 대상의 선정과 관련한 규정을 여전히 구체적인 법령의 형태로 제시하였다고 보기에는 미흡하여 해당 규정들을 구체적인 사안에 대하여 적용하는 과정에서는 그 경계나 한계가 반드시 명확하지는 않다는 한 권위자의 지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국세청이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에 대하여 2023 사업연도 법인세, 소득세, 정기세무조사 선정 대상에서 제외한다는 세정 지원은 일단은 한시적인 조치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러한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에 대하여 정기세무조사 선정 대상에서 제외한다는 규정을 입법부인 국회에서의 입법 작업을 거쳐서 가능한 조속히 법률 내지는 최소한 시행령의 형식으로 반영하여 해당 제도를 항구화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자의 대한민국 경제의 저성장 저고용 추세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고양특례시 세무사 자닮세무회계 세금연구소 송대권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